존경하는 신정훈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 평소 소방에 대한 깊은 관심과 애정으로 아낌없는 성원과 지원을 보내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26년 새해 첫 행정안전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소방청의 주요 정책을 보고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기후변화로 인한 복합재난과 첨단 기술 발전이 가져온 신종재난이라는 엄중한 도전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재난의 양상은 갈수록 복합화, 고도화되고 있으며 사회 전반의 위험 요소가 증가함에 따라 국민 안전에 대한 기대와 요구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데이터센터 화재와 울산, 광주 붕괴 사고 등 각종 사회 재난은 물론 산불, 가뭄, 폭염과 같은 기후재난은 소방의 역할과 사명이 지니는 무게를 다시 한번 인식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소방의 시스템 전반에 대한 근본적인 혁신이 요구되는 엄중한 시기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에 소방청은 안전체계를 면밀히 진단하고 조직 운영의 혁신과 제도적 보완을 통해 어떠한 재난에서도 흔들림 없이 대응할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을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무엇보다 국민이 안전한 대한민국을 실현하고 생명 존중, 국민 안전 최우선이라는 변함없는 가치를 지키기 위해 소방의 모든 전문성과 실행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소방청의 주요 정책에 대하여 핵심 위주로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첫째, 어떠한 재난에도 흔들림 없는 정교한 대응체계를 확립하겠습니다. 재난 발생 초기부터 중앙통제단을 선제적으로 가동하고 전국의 전문 인력과 장비를 즉시 투입하여 현장 대응의 완성도를 높이겠습니다. 전국 소방헬기 통합 운영과 응급환자 이송 전담 헬기 활성화, 119 패스 확대 등을 통해 국민 곁에 더 빠르게 다가가겠습니다. 산불, 폭우 등 복합재난에는 소방력을 선제적으로 배치하고 전국의 소방력을 총동원하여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겠습니다. 둘째, 선제적 예방 중심의 화재 안전관리를 강화하겠습니다. AI와 빅데이터 기반의 소방 시스템 전환을 가속화하겠습니다. 지능형 신고 출동체계 도입과 국가 화재 안전 정보 시스템 고도화를 통해 방대한 소방의 데이터가 실효성 있는 예방정책으로 이어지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데이터 센터와 초고층 건축물 등 고위험 시설에 대한 현장 점검을 강화하고 제도적 사각지대를 해소해 가겠습니다. 노인, 어린이 등 돌봄 취약세대를 위한 맞춤형 화재 안전 지원 사업과 대국민 소방 교육 확대를 통해 국민과 함께 안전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셋째, 더 강한 연대로 미래 재난에 철저히 대비해 나가겠습니다.
유관기관, 민간단체 등과의 유기적 연대벨트를 구축하여 국민 안전과 직결된 현안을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소방대원의 마음건강관리부터 공상 순직대원에 대한 예우, 유가족 지원까지 국가의 책임을 강화하는 정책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AR, VR 기반 교육 콘텐츠 개발과 외부기관 대학의 전문 과정 개설을 통해 미래 재난을 선도할 전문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네 번째, 첨단과학 소방으로 도약하여 대한민국 소방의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지난 1월 30일 충북 음성군 공장 화재 현장에 소방대원을 대신하여 무인 소방 로봇을 투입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과학기술이 현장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첨단 고성능 장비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특히 유관기관 기술협의체 운영과 다부처 민간협력 확대, 실검증 강화를 통해 소방 R&D 성과가 현장 대응력 강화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 소방산업 전반의 규제 혁신과 수출 활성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을 통해 K소방 장비와 시스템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소방청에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 저를 비롯한 17만여 소방공무원과 의용소방대원 모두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소명 앞에 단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위원님들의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소방청 업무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